허리 통증의 원인이 골반이라고? 골반 때문에 허리 통증이 발생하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니, 허리가 아픈데 왜 골반이 문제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실 허리 통증과 골반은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골반이 허리 통증에 영향을 미치는지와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의 척추는 신체를 지탱하는 기둥이자 다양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물인데요. 대표적으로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굴곡, 뒤로 젖히는 신전, 옆으로 구부러지는 측면 굴곡, 그리고 회전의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이 중 허리 통증이 자주 발생하는 부위인 아래 허리는 회전의 움직임에 취약한데요. 따라서 허리가 돌아가지 않게 요추 주변부 근육들을 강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의 척추는 S자 커브가 살아있는 중립 위치에서 가장 안정적인 밸런스를 유지하게 되는데요. 만약 골반의 앞뒤 균형이 무너지게 되면 오리 엉덩이 체형이 되거나 허리가 꺾이는 체형으로 바뀌게 되고, 좌우 균형이 무너지게 되면 척추의 측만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불균형을 바로잡고 척추의 중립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코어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복근이라고 알고 있는 코어 근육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개념이 점점 확장되어 왔는데요. 신체의 중심을 잡아주는 코어 근육들 중 척추에 가장 가깝게 붙어있는 심부 코어 근육인 복횡근, 다혈근, 횡격막, 골반 기저근은 일 차적으로 척추의 안정성을 높여주는데 기여하기 때문에 잘 발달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엉덩이 근육은 크게 대둔근과 중둔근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중둔근은 우리가 걷거나 달릴 때 골반이 지나치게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막아주어 골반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허리 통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중둔근은 앉아있는 시간이 긴 현대인들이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어 근육, 대둔근과 더불어 중둔근에 불을 켜주고 강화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말씀드린 이 근육들을 효과적으로 강화시켜줄 수 있는 동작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데드 버그입니다.
이 운동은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초기에 코어 강화를 위해 하시면 좋은 동작입니다. 하늘을 보고 누워 아래 허리와 바닥 사이에 새끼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양 다리는 tabletop 포지션을 만들어주고 호흡을 마시며 오른손과 왼쪽 다리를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뻗어주세요. 다리를 뻗을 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팔, 다리를 뻗을 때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돌아올 때 호흡을 길게 뱉어주세요. 호흡을 마실 때는 복부가 풍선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풍선을 가장 크게 부풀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세요. 이 상태로 한쪽 당 팔 회씩 세 세트를 진행해줍니다. 두 번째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에서 무릎 들기입니다. 이 동작은 코어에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양손을 바닥에 내려주고 뒤통수와 꼬리뼈가 일직선상에 놓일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무릎은 골반 아래에 위치해 있는 상태에서 양손으로 바닥을 가볍게 밀어내며 무릎을 바닥에서 천천히 들어줍니다. 무릎을 들었을 때 골반이 뒤통수보다 더 위로 올라가지 않게 처음에 만들었던 수평선을 끝까지 유지해주세요. 무릎을 들고 십 초에서 삼십 초 사이로 버텨줍니다. 이렇게 총 세 번 반복해주세요. 세 번째 동작은 몸통 옆쪽 라인을 잡아줄 수 있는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이 동작은 허리 통증을 잡는데 좋은 중둔근을 강화시키는데도 효과적인데요. 먼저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어깨와 팔꿈치가 일직선상의 위치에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정면에서 봤을 때 무릎과 머리가 일직선상에 놓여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옆에서 봤을 때도 동일하게 상체가 잡혀 있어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삼십 초간 버티는 동작을 세 번 반복해 주세요. 여기서 동작을 약간 응용시켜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몸통을 잡은 상태에서 아래쪽 무릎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골반을 천천히 들어줍니다. 이때 바닥을 밀어내는 다리 쪽 옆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는지 확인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골반을 하늘 위로 들 때 왼쪽 다리도 옆으로 열어주며 엉덩이 옆쪽 근육을 같이 사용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 총 세 세트 반복해줍니다. 마지막 동작은 대둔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single leg deadlift입니다. 양쪽 무릎을 붙여 살짝 구부려줍니다. 한쪽 다리를 한 걸음 뒤로 보내주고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뒤통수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만들어줍니다.
엉덩이를 뒤로 빼며 앉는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고관절을 접으며 상체를 앞으로 숙였다가 돌아와 주세요. 이때 내려가는 동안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가 늘어나며 힘이 들어가는지 확인해주고 상체를 세웠을 때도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는지 확인해주세요. 여기서 조금 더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고 싶다면 한쪽 다리를 바닥에서 띄우고 손에 물병과 같이 무게를 실어줄 수 있는 물건을 잡고 진행해주세요. 한쪽 다리당 총 십 회씩 세 세트 반복해주세요. 자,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운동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한 운동은 코어를 강화시켜주고 허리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며 허리 통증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꾸준히 하신다면 삶의 질도 올라가게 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 올라올 운동 꿀팁과 건강 관련 꿀팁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댄서들과 함께 건강한 하루 되세요.